환율은 이렇게 높은데 왜 내 종목은 안 오를까요? 이 질문에 답이 바로 나옵니다. 지금은 고환율 시대. 고환율이라고 해서 모든 수출주가 같이 움직이진 않습니다. 중요한 건 업종이 아니라 환율이 실적에 어떻게 반영되는 구조냐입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면 고환율 수혜주는 딱 이 구조입니다. 달러로 벌고 원화로 쓰는 회사. 여기에 환헤지가 과하지 않으면 환율이 오를수록 이익이 손익계산서에 바로 찍힙니다. 이 기준으로 시장을 다시 보면 보이는 종목이 확 달라집니다. 먼저 고환율 수혜주 3위입니다. 한화시스템, 방산 수출 비중이 높고 계약 자체가 달러로 체결되는 구조입니다. 환율이 높아질수록 원화 환산 실적에 유리한 전형적인 수출 구조죠. 다음은 2위입니다. 한국카본. 조선사만 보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달러 수주를 받는 조선 value chain 소부장에서도 고환율 레버리지가 더 깔끔하게 나옵니다. 이게 고환율 구간에서 자주 놓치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1위는 이 기준을 가장 교과서적으로 만족하는 종목입니다. 매출은 달러, 비용은 원화, 수주잔고까지 달러로 쌓여 있어서 환율이 움직이면 매출보다 이익이 먼저 반응하는 구조예요. 이건 테마가 아니라 숫자로 설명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환율 민감도와 수주 구조, 고환율 구간에서 실적이 어떻게 찍히는지까지 3페이지 리포트로 정리해놨습니다. 카카오톡에서 테크핀투자자문 채널 추가하시고 1:1 대화창에 고환율이라고 남기세요. 고환율 수혜주 TOP1 리포트 바로 보내드릴게요.